안녕하세요. <clears throat> 2021년 3월 11일입니다. 제가 오늘 저기 내과에 어저께 내 건강검진 받으려고 내시경하고 저기 대장 내시경하고 그거 다 해준다 한다 그래가지고 자부담이 5만원, 내장 내시경은 5만원 추가로 내야 되고, 저기 뭐야 대장 내시경은 15만원 내야 된대요. 그리고 또 뭐야 용종 같은 거 제거하면은 대장 내시경 값은 안 내야 된대요. 근데 그건 그렇고, 또 뭐 피검사 무슨 검사 헬리코박터 검사 그런 건 다 비급여예요. 다 돈 내야 돼요. 피검사가 아니고 헬리닥터균 뭐 이런 거. 제가 내시경 검사는 3년 만에 봤는데요. 저기 그 대장 내시경 검사를 한 10년이 넘었어요. 받은 지가. 딱 한 번 받았었는데 옛날에 입원했을 때. 그래서 지금 그거 뭐 12시 전에 갖다 달라 그래가지고 지금 11시 됐을 거예요. 그리고 집사람도 따라간다 그래가지고 지금 옥수수 감자하고 저기 찐 거, 에어프라이기로 감자 쪘어요. 그래 감자 돌린 거하고 그 옥수수 저 엊그저께서 천안 가서 사온 거, 그 옥수수 좀 돌려가지고 그거 반반씩 나눠서 먹자고 그거 돌려갖고 가고 출발하고 있어요. 아유, 그냥 이거 뭐 시원찮은 사람들이 이거 검사 받으려면 아주 까다로워요. 그래 아침에 뭐 변 검사부터 해야 된다 그래서 오강 좀 부셔놓으라 했더니 뭐 그걸 옛날하고 틀리대요. 옛날엔 그냥 옛날 방식으로 그냥 숟가락으로 이렇게 푹 떠가지고, 응? 뭐 꼬챙이로 푹 떠가지고 담아놓는 게 아니더라고요. 그래갖고 요즘은 그냥 그거 가면서 봐야 될 거 아니야. 그쪽으로 가면 더 멀지.
이리 가니 더 가까워.
그래? 그럼 그쪽으로 가든가. 나 그래가지고 잡음 넣지 마세요.
혼자 들어가요.
지금 방송 저기 영상 찍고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clears throat> 무슨 얘기 했는지 잊어먹었네. 하여간 11시 뭐 12시 전에 와야 된다 그래가지고 부지부지런히 알람을 맞춰놨는데 일찍 일어나려고 알람 맞춰놨는데 알람 소리 하나도 못 들었어요. 그리고 눈 떠보니까 9시 넘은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부랴부랴 해가지고 그거 화장실에서 저기 오강 부신 거 그거 부시라 했더니 집사람 안 한다 그래서 내가 부셔놔고 내가 내 손으로 하는 게 좋더라고요. 해갖고 그랬더니 그 어저께 그 뱃살 관리 받는 거 그거 다이어트 작년에 10kg 뺐는데 도로 겨울 동안 통증이 심해가지고 겨울 동안 움직이질 못하고 겨울에 방콕을 했더니 10kg가 그대로 또 쪘어요. 그래갖고 원상복귀 돼가지고 거기 가서 뱃살 관리 받고 그 약을 먹었더니 변이 아침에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그걸 조금 채취하는 게 그 코로나 그거 검사할 때 코에다 이렇게 찍잖아요. 그런 식이더구만. 그런 식으로 이제 변을 여러 군데 한 세 군데 정도로 이렇게 찍으래요. 그래가지고 뭐 입구도 이렇게 코로나 그거 병처럼 생겨갖고 딱 입구도 작아요. 그래갖고 묻혀온 거를 그쪽으로 해 넣어가지고 이렇게 조이는 식, 뚜껑도 딱 닫히는 식으로 이렇게 이중으로 되는 식으로 해갖고 뭐 예전처럼 뭐 냄새랄까 그런 것도 안 날 것 같아요. 그 검사하는 사람들도. 옛날에 학교에 그 걸으면은 초등학교 때 국민학교죠. 그때는 그냥 냄새 나고 다 모아놓으면 엄청 냄새 나는데 그런 식이 아니고 이제 그것도 이제 세련되게 검사하네요. 이제 시대가 바뀌어서 이제 이쪽으로 또 가야 되겠네. 그럼 지름길로 가면 이쪽으로 가면 막 찻길로 가야 되잖아. 그쪽으로 해서 인도로 가야지. 저쪽으로 올라가. 찻길로 가야 되니까 이게 비상 깜빡이 켜고 가겠습니다. 그래갖고 이게 경사로가 없으니까 경사로 있으면 인도로 올라가서 가면 좋은데, 그래서 지금 부랴부랴 지금 11시 반까지 갈란가 모르겠네요. 지금 11시, 어저께 11시 50분까지, 오전 11시 50분까지 오라던데 조금 빡빡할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지금 3단 나 혼자 가면 금방 가는데 저 사람이 또 따라간다 그러니까, 그래가지고 아유, 나 혼자 이거 몰고 가면 금방 가는데, 그런데 운동, 다리, 당뇨가 있어서 운동을 해야 되니까 걸어야죠. 항상 걸어야 돼요. 운동은. 그래가지고 같이 가야 되는데 같이 가야죠. 뭐. 그래가지고 풍산이한테 얘기했어?
어?
풍산이한테 얘기했어?
아가?
응, 좀 엄마 갔다 병원 갔다 와서 간다고.
아, 얘기 안 했습니다.
이거 봐라. 여기 경사로도 이렇게 멋있게 잘 해놨잖아.
얘기 안 했습니다.
이런 걸 안 해놔, 여기는. 여기는 이런 데는 다 해주는데 우리 동네는 없어, 저런 게. 경사로가. 동네를 잘 만나야 되는데, 아유, 동네가 후져가지고.
많이 많이 이사 오잖아, 그러니까 다.
이쪽으로?
이쪽으로 다 오잖아.
그러니까 여기가 괜찮다니까 여기로 오는 거야.
여기 와서 해야 되는 건데.
그러게 이쪽으로 왔으면 복 받는 건데 그랬어. 여기는 사람들이 일을 열심히 하는구만.
깨끗하잖아, 뭐.
일을 열심히 하고 여기. 아유, 우리 그쪽에 또 뭐 잘하는 사람들, 일을 열심히 하는 사람들이 나타나면 하겠지만, 거기는 우리 사는 동네는 그냥 왔다가 그냥 또 이사 가고 큰 데로 가고 그러기 때문에 그래. 여기는 딱 저기 한번 오면은 이사 안 가도 되지만, 거긴 그냥 정거장이야, 정거장. 우리 사는 동네는 왔다 그냥 나가버릴 때문에 무슨 문제점이 있으면은 그거를 동대표들이 파고 들어가지고 해결을 해야 되는데, 그런 걸 안 하고 그냥 아유 이사 가버리지 뭐 그러고 가버리니까 문제 해결이 안 돼요. 그러니까 영상에 저장 공간이 적어서 저로 길 건너기 전에 영상을 요 건너갖고 영상을 적게 했습니다. 이게 저장 공간이 적어서 지금 수업센터에 가서 어저께 쿠팡에다가 256기가인가 그거 SD카드 샀어요. 그랬더니 새벽에 왔더라고. 아, 정말 쿠팡 빨라요. 새벽에 와가지고 지금 그거 가지고 가요. 저 내과 갔다가 수업센터 가서 좀 그거 좀 해달라고. 본인이 하기 힘드니까. 예, 여기서 영상을 접고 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